거리로 건강을 담아드리겠습니다.
예.
예, 지렁이 가지러 왔습니다.
사장님 조금만 계세요. 제가 지금 씻고 있어가지고요. 조금만 계세요.
아, 네. 구경하고 있어도 되나? 구경하고 있어도 되나? 안에 뭐 있어? 네, 여기는 김해에 있는 지렁이 농장에 도착했는데요.
야, 지렁이는 거의 흙 먹고 커.
얘네 바나나 먹는데. 안에 이렇게 지렁이가 있네, 안에.
아, 홀리 쉣.
이거 조금만 줄 테니까는 이 정도만 해도 있잖아, 양이요. 이게 100마리 넘거든 지금 100마리가.
네.
요것만 들고 가세요. 요것만.
얼마예요, 이거?
그냥 드릴게요.
예?
에?
열심히 키우신 건데.
사장님 그냥 주실 거면 이렇게 많이 주실 필요가 없어요.
맞아요.
저희 5마리고요.
그거 10분의 1만 주세요.
전 1마리예요.
아, 너무 웃기다 진짜. 5마리? 아,
네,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봤자 어차피 얘네 다 죽어요. 사장님 열심히 키우신 거. 그래서 너무 아까우니까 저 한 마리면 되니까 더 걸으세요,
이 정도면 되겠다. 아래도.
로랑님이 별풍선
저희들.
예, 가자. 이거 그냥 이렇게 가면 돼요?
네네. 그럼 저 친구세요?
거의 친구 같은 사람이죠. 근데 오늘 마지막일 것 같아요.
왜요?
지렁이 먹이는 놈이 어딨어요.
그때 뭐 방송 PD도 먹었는데 뭐 식사하셨어요?
자, 예, 이거랑 비슷한 짜장면 먹고 왔어요.
아! 이 힘 존나 넘쳐.
오빠들 인정?
아, 나 미치겠다.
지렁이가 무는데요?
입 떼고 먹어야 돼. 아, 냄새. 야, 이 한 마리 냄새가 이렇다고? 야, 입 자르고 있는데 피 졸라 나오는데? 저 입 잘랐어요. 보이죠? 먹을게요, 오빠들. 아, 대가리를 잘라도 살아 움직여요. 이거 봐, 자꾸 똥 싼다고요, 오빠들. 먹을게요. 아! 아! 아, 못 먹겠어. 아, 어떡해. 갈게요.
누가 먹어 해자.
너 넘어갔어? 아직 있어?
아!
아, 지렁이 만지고 있는데 짚고 지랄이야. 강아지가 짖었잖아. 어때?
입에 넣자마자 꿈틀거리고요. 이 지렁이 한 줄 한 줄 있죠? 이 혓바닥으로 지렁이의 줄이 몇 개인지 개수를 셀 수 있어.
예를 들어 우리 손가락 지문이면은 이 지문이 다 느껴진다는 거네?
지문이 다 느껴지고요. 일단 넣자마자 톡 하고 터지는데 역겨워요.
내가 먼저 할 거야. 이거 얘기 들으니까 못하겠는데요? 안 씹죠, 잘?
질겨서 잘 안 씹혀. 씹히는데 물컹거리는데 육즙만 나오고 짝짝 질깁니다. 껌 같아요. 와, 역겹다 이거.
냄새는 어때?
냄새 안 나. 냄새 안 나.
냄새 안 나? 이게 삼키는 게 나을 것 같아? 씹는 게 나을 것 같아?
아, 씹어야 돼.
진짜?
이게 안에서 들어갔는데도 개 꿈틀거려서 이걸 내가 삼킬라 했더니 그럼 뱃속에서도 꿈틀거릴 것 같은 거야. 힘이 넘쳐. 드세요.
가자! 아! 도전!
가자!
도전. 도전. 즐겨찾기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내 이 느낌 알아? 너 계속 이러면 진짜 못 먹어. 그냥 한 입에 털고 그냥 씹어야 돼.
알았어, 알았어. 진짜 먹었다고! 아, 먹었다니까! 아, 진짜 알아. 아, 진짜 먹었다고요! 삼키면 안 된다니까. 목에서도 계속 꿈틀꿈틀거려. 아니, 지렁이가 들어가서 알 나오면 어떡해. 도전!
야, 안 돼, 안 돼, 이거. 물 먹는 거 인정? 조금 마시고 바로 삼키게, 그냥. 도전.
와, 나이스! 와, 지린다. 진짜 지렸다. 인정? 와.
왜 계속 이게 뭐가 걸려.
야, 왜?
<coughs> 뭐가 자꾸 움직여. 야, 이제 뭐.
개수형 졸라 잘하누.
개수요.